레몬 심영주. 새콤한 맛, 흥미로운 맛. 인생에 흥미로운 일을 만났을 때 삶의 활력소, 활기를 준다. 쓴맛, 단맛, 짠맛, 떫은 맛, 달콤한 맛. 인생길에서 여러가지 맛을 경험할 수 있지만 새콤한 맛은 신선함을 주고 짜릿함을 준다. 인생 가운데 이 모든 맛을 경험할 수 있게 해주신 주님, 이 인생의 맛, 이 인생의 길을 언제나 함께 해주시는 주님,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